안녕하세요, 수영다육입니다. 자, 오늘 다양한 화분 전국 최대 다육매장 수영다육에서 오랜만에 다육이도 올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많은 다육이들 준비되어 있고요. 금도 있고 군생들, 묵은둥이들, 자, 오늘 다양한 아이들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가 배송할 때 뽑아서 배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자, 이런 소품들은 가능하면은 저희가 포트째 배송하고요. 좀 큰 아이들 가능하면은 뽑아서 배송하기 때문에 이쁜 화분에 서로 분갈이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 아이들 시간 영상이 제법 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화분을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화분하고 같이 주문하실 때는 제가 같이 배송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제가 배송해야 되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그럴 때는 새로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 소품들은 포트째 그대로 배송한다는 거. 수영다육 광주 광역시에 있고요. 다양한 아이들 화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매장 방문하시면 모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는 5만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5만 이하 택배비 4,000원 별도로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튼실한 아이들 다육이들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영다에서 올려드리는 3월 6일 첫 번째 아이입니다. 매직골드 잼이고요. 잼 철화. 자, 보시면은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색 띠에 금, 안쪽에 금은 이렇게 물들면서 약간 연해지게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아이들 수형 다양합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풍성하고요. 지금 판매가 8,000원이기 때문에 가격도 착하고, 자, 이렇게 수형도 잘 잡혔고요. 이렇게 철화도 짱짱하게 잘 엮인 아이, 다양한 수형들이 있기 때문에 랜덤 배송해드리고, 저희 아이들 판매가 8,000원. 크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데 약 12cm 되는 아이도 있고, 그 다음에 10cm, 그리고 저 목대도 괜찮고요. 약 9.5에 10cm가량. 매직골드 잼 철화, 자, 얘 판매가 8,000원이기 때문에 가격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아이들은 두 아이 분리해서 나누셔도 괜찮고요. 수형별로 자, 아이들 받쳐서 롱분에 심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아이도 있고, 자, 보시면 전체적으로 풍성한 모양, 이렇게 보시면 쭉 한번 둘러보시고요. 먼저 주문하시면은 더 이쁜 아이 더 먼저 저희가 선별해서 배송합니다. 매직골드 잼 철화, 판매가 8,000원입니다. 이건 두 번째, 자, 꽃이 활짝 피고 있는 별의 눈물입니다. 사이즈 풍성하고요. 가격 착하게 전체적으로 자, 꽃이 활짝 피고 있고, 자, 별의 눈물 판매가 4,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들은 이렇게 포트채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 화려한 모습이고요. 적합니다. 보시다시피 적하고요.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트 끝까지 닫고 있고요. 사이즈 크기 보시면 약 9cm가량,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한 크기고요. 자, 별의 눈물 적화, 자, 이렇게 이쁜 화분에 아이들 심어 보시고요. 자, 이 아이들 판매가 4,000원입니다.
네 번째 3번 자, 라이프 티그라. 자, 이렇게 싱그런 느낌입니다. 사이즈 풍성하고 보시면 자구 달린 아이도 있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에서 아이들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도 자, 이렇게 물 좋아하는 아이기 때문에 물 자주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포트채 배송 가능한 포트채 배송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뽑아서 배송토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자, 자구 달고 있고요. 사이즈도 괜찮고. 자, 라이프 티그라 판매가 4,000원. 자, 랜덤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먼저 주문하시면은 자구 많이 달린 아이들 배송하고요. 자, 크기는 전체적으로 약 11cm가량. 자, 이렇게 약 10cm에서 11cm가량 랜덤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라이프 티그라 판매가 4,000원입니다. 네 번은 4번 자, TM 묵은둥이고요. 탑도 자, 이렇게 보시면 높습니다. 자, 이 아이들 얼굴 사이즈도 괜찮고 묵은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자, 이만큼 탑이 높고요. 자, 물도 이렇게 색감도 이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좀 큰 사이즈 TM 판매가 5,000원, 가격도 착하고요. 아주 묵은둥이에 갖가지 생기고 있네요. 자, 이렇게 탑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뽑아서 가능한 뽑아서 배송하고요. 자, TM 얼굴 크기들 각각 다양한데 약 8.5, 9cm가량, 좀 작은 아이는 8cm가량 되고요. 좀 큰 아이는 약 9cm가량 됩니다. TM 묵은둥이 자, 이렇게 판매가 5,000원, 저희가 랜덤으로 큰 사이즈부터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캐비어 군생 5번입니다. 캐비어 판매가 2만원인데 다양한 수형들 자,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시고요. 자, 이렇게 목대도 제법 있고요. 자, 이 아이들은 뽑아서 마찬가지 뽑아서 배송합니다. 자, 화분이 무겁기 때문에 아이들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뽑아서 자, 배송하고요. 자, 이쁜 농분에 아이들 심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들 크기 수형에 따라 조금씩 크기 차이 있고요. 얼굴 크기 약 20에서 21cm. 자, 이 아이는 19cm가량 되고요. 좀 큰 아이들 자, 21cm가량 됩니다. 캐비어 군생 자, 이렇게 수형에 따라서 크기 차이 있다는 거 판매가 2만원 캐비어 군생입니다. 이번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이렇게 커팅 군생입니다. 보시면 커팅 흔적 보이고 있는데 자, 작은 얼굴들 잘 만들어졌고요. 자, 이렇게 두 군데 커팅되어 있네요. 그렇지만 가격이 착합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판매가 4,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아이들 잘 심고 중간에 저 화산석을 코디하면은 커팅 군생도 커팅 위치도 잘 보이지 않고요. 자, 이렇게 좀 더 묵은둥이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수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커팅이지만은 작은 얼굴들 많이 보이고 있고 두세 아이 합식하면은 더 풍성하게 자, 이거 커팅 흔적 자, 보이지 않게 심을 수 있고요. 자, 이 아이들 판매가 4,000원, 얼굴 수도 많고 얼굴 수 보통 6개, 7개 정도 되네요. 자, 비추리대 수형 높이도 차 있고요. 약 10cm에서 자, 이 아이는 13cm가량 나오네요. 다양한 수형들 자, 이렇게 대량으로 이번 입고됐고요. 자, 이런 수형들 자, 이렇게 롱분에 심어보시면 아이들 아주 이쁩니다. 자, 묵은둥이 자, 이렇게 수형 다양한, 그렇지만 적심 군생이라는 거 감안하시고요. 자, 높은 분에 두세 아이 심으면 아주 이쁩니다.
둥근잎 비추리대, 자, 판매가 4,000원. 자, 제법 묵은둥이에 적심군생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아이도 판매가 4,000원입니다. 녹기랑 군생, 자연군생이고요. 자, 이 아이들 사이즈 이렇게 풍성합니다. 자, 얘는 배송이 좀 어렵고요. 자, 알갱이들이 배송 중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그렇지만은 떨어진 자리에서, 잎이 떨어진 자리에서 새로운 아이들이 싹트기 때문에 감안하시고요. 자, 이렇게 풍성한 자연군생, 녹기랑 판매가 8,000원이고 수형 다양합니다. 자, 가지도 3개 있는 또는 4개 있는 아이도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약 14cm가량, 좀 작은 아이는 12cm가량 제가 랜덤으로 배송해드리고, 자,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롱분에 아이들 심으면 이쁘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괜찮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속에 새로운 아이도 나오고 있네요. 자, 녹기랑 군생, 판매가 8,000원입니다. 이번엔 색감 좋은 러우철화입니다. 러우철화 중에 세엽철화. 자, 잎이 가느는 자, 이렇게 자, 독특한 아이고요. 우리가 보통 둥근 잎, 자, 둥근 러우철화를 많이 보고 있는데, 자, 이 아이는 잎이 이렇게 날렵한 새잎 철화고요. 자, 보시면 색감도 아주 괜찮습니다. 철화도 이렇게 잘 엮여 있고요. 풍성한 모습. 좀 더 큰 화분에 심으면은 아이들 금방 더 크게 성장하고요. 자, 러우철화, 세잎철화 판매가 16,000원. 수형 다양하기 때문에 랜덤으로 배송하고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약 16에 17cm가량, 좀 큰 사이즈는 17cm까지 나오고 작은 사이즈는 16cm까지 나오네요. 저희가 먼저 주문하시면 랜덤으로 배송해 큰 사이즈 선별해 배송하고요. 자, 이 아이들 러우 세엽철화 판매가 16,000원입니다. 9번 흑사금 자연군생입니다. 금 잘 들었고요. 자, 물도 이렇게 한참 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목대도 꽤 있고요. 안쪽에서 새로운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 안쪽 목대 보시고, 자, 흑사금 판매가 10,000원이고요. 전체적으로 아이들, 자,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제가 선별해서 데려왔고요. 자, 이렇게 라인도 그리고 금 상태도 괜찮고 안쪽에 자구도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아이들 아주 얼굴수 아주 많네요. 흑사금 판매가 10,000원. 크기도 수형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은 큰 사이즈는 약 14cm, 좀 작은 아이도 약 12cm가량 나오고 있네요. 흑사금 자연군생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이번엔 10번 매직점 골드 군생입니다. 커팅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색감도 아주 이쁩니다. 지금 진하게 물들었기 때문에 금 상태는 보이지 않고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풍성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수형 이쁩니다. 자, 이 아이들 다양한 수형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안쪽에 목대도 꽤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도 새로 나오고 있고요. 좀 더 풍성한 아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큰 사이즈 화분에 옮기셔서 자, 아이들 이쁘게 키워보시고요. 자, 꽃대는 좀 더 크면 꽃대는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진드기들이 생기기 때문에 잘라주시고요. 자, 이 아이는 금 상태가 많이 보이네. 안쪽에 자구도 바글바글 나오고 있고요. 매직점 골드 군생 커팅 군생. 자, 판매가 16,000원. 수형은 큰 사이즈는 약 19cm가량, 좀 작은 아이도 약 17cm가량 나오네요. 매직점 골드 군생, 커팅 군생 판매가 16,000원입니다.
이번엔 11번 흑하연 군생. 자, 이렇게 검게 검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탑도 꽤 높고요. 자, 보시면은 사이즈 제법 묵은둥이 탑이 5개 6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흑하연 군생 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모듬 심으면은 이쁘고요. 가격도 착합니다. 지금 판매가 4,000이기 때문에 가격 착한 아이들, 자, 이렇게 5아이에서 3아이, 자, 모듬 심으면 좋고요. 금도 금기도 보이고 있고요. 흑하연 판매가 4,000원. 크기는 거의 일정합니다. 자, 이 아이들 7cm가량, 그리고 이 아이도 7cm가량 되네요. 좀 작은 아이도 6.5 정도 되고요. 흑하연 판매가 4,000원입니다. 실바디카, 자, 실바디카, 보시면은, 자, 이렇게 구갑용하고 비슷한데 좀 더 잎이 올라오는 형상이고요. 자, 이렇게 수형 아주 독특하고 잎도 나오고 있습니다. 수형 형상 조금씩 다르고요. 자, 실바디카 판매가 16,000원. 구갑용, 이런 아이들 구갑용 비슷하지만은, 자, 위로 올라오는 특성이 있고요. 자, 이렇게 독특한 요즘 아프리카 식물들 많이 찾고 계시는데, 자, 가격 착하게 판매가 16,000원. 자, 이 아이는 잎이 배송 손상될 수도 있고요. 자, 목대 크기 약 5cm가량, 자, 이렇게 5에서 6cm가량 되고요. 높이도 얼굴 수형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잎들 손상되더라 새 잎이 나오기 때문에 관계없고요. 자, 안쪽에, 자, 실바디카 판매가 16,000원입니다. 이번에 13번 연봉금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 금 상태 최상급 아이들 제가 데려왔고요. 자, 목대도 꽤 괜찮고요. 보시면은 금 상태 전체적으로 목대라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 이렇게 풍성하게 3아이에서 5아이 정도 모든 심으면 괜찮고요. 자, 오늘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판매가 6,000원이기 때문에 가격 착하게, 자, 이렇게 3아이 정도 모듬 한번 심어 보시고요. 연봉금 판매가 6,000원. 크기는 마찬가지로 수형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자, 이렇게 약 9cm에서 좀 작은 아이는 8.5 정도, 그리고 높이도 8에서 9cm가량. 자, 연봉금 가격 착하게 판매가 6,000원입니다. 홍등 아주 짱짱하게 묵은 등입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색감도 아주 이쁘고요. 자, 얼굴 동글동글하게, 자, 판매가 8,000원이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큰 사이즈 이런 아이도 좀 크네요. 그리고 이렇게 색감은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환엽에 잎도 넓고, 저 꽃대 나오면은 꽃대는 잘라버리는 게 좋습니다. 진드기 생기기 때문에. 자, 홍등 판매가 8,000원. 자, 얼굴 큰 아이 기준으로 보시면은 얼굴 큰 아이 약 8cm가량, 전체적으로 7.5에서 8cm가량 나옵니다. 홍등 판매가 8,000원입니다. 네 번 퍼플라이트 금, 금상태 최상급. 자, 물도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잎성도 엽성도 괜찮고 보시면은 색감 아주 이쁘죠. 좀 수량 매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기 품절될 수 있고요. 자, 이 아이 판매가 10,000원, 금상태 최상인데 이렇게 목대까지 있네요. 자, 이 아이들 사이즈 크기 차이 조금씩 있고요. 자, 이렇게 퍼플라이트 금 6.5 정도, 그리고 좀 큰 아이 7cm가량. 자, 퍼플라이트 금 판매가 10,000원입니다.
네, 이번엔 그램린이고요. 자, 그램린 표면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잎에 가시가 돋은 것처럼 자, 가시 보이죠? 그리고 표면도 약간 돌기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 약간씩 금기도 있습니다. 그램린, 자, 얼굴 작은 아이도 자, 군생도 있고요. 자, 쌍두도 있고, 그램린 판매가 6,000원, 가격이 착하죠. 전체적으로 얼굴 크기 조금씩 있고요. 자, 이 아이는 금기 조금 보이고 있네요. 자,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자, 얼굴 작은 아이, 자, 6cm가량, 또 군생은 약 8cm가량, 또 약간 큰 아이는 7cm가량 나오네요. 자, 그램린, 자, 가격 착합니다. 판매가 6,000원입니다. 색감 아주 좋은 스타마크, 자, 오렌지색 보이고 있네요. 자, 이렇게, 자, 묵은등입니다. 아마 3년생 이상 되는 묵은등이고요. 자, 색감이 오렌지색으로, 자, 모듬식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5, 6아이 정도 모듬 심으면 더 이쁘고요. 전체적으로 좀 큰 사이즈 있고, 자, 색감 뒤에 잎장까지 색감 물들고 있고, 자, 이 아이들 크기 좀 약간 작은 사이즈는 6cm가량, 좀 큰 사이즈는 7cm 살짝 넘고요. 자, 이렇게 모듬 심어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스타마크 판매가 4,000원입니다. 네 번은 디스파 군생. 자, 보시면은 얼굴수 3아이 정도, 또 4아이, 그리고 잘 보시면은 자, 시방이 맺혔습니다. 시방이 맺힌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자, 데려가셔서 자, 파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한창 씨앗이 맺히고 있습니다. 얼굴수 자, 3개, 4개, 자, 이 아이는 4아이고요. 자, 얼굴수 약간 차이 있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얼굴 크기 자, 보시면 약 5.5 정도, 소형종이기 때문에 크기는 작습니다. 6cm가량 나오고요. 자, 디스파 군생 판매가 3,000원. 자, 이렇게 시방 맺힌 아이들 잘 씨앗 받아서 아이들 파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디스파 판매가 6,000원, 3,000원입니다. 네 번은 신디 아주 소형종이고요. 자, 보시면은 가운데 부분은 검정색 검붉게 물들고 있고 바깥쪽은 오렌지색으로 자, 이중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손톱도 이렇게 아주 날카롭고요. 보시면은 작은 소형종이기 때문에 모듬 심어도 괜찮고, 자, 이 아이도 3년생 이상 됐습니다. 신디 판매가 4,000원. 가격도 착하면서 자, 묵은둥이 아이들 자, 데려가셔서 모듬 한번 심어보시고요. 자, 색감 아주 독특한 아이입니다. 작은 소형종, 크기 좀 큰 사이즈는 5에서 5.5 정도, 작은 사이즈는 4.5 정도 됩니다. 신디 판매가 4,000원입니다. 이번엔 소형종 로빈이고요. 신상품. 자, 보시면 색감 아주 핑크 표시로 물든, 자, 이렇게 개 중에서 묵은둥이입니다. 사이즈 작은 소형종이기 때문에 크게 감안하시고, 자, 이 아이도 모듬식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작은 아이들 3아이에서 5아이 정도. 자, 이렇게 색감 아주 이쁘죠. 뒷잎까지 핑크색으로 자, 물들었고, 작은 소형종이라는 거. 그렇지만 잎장 수는 아주 많네요. 크기 좀 큰 사이즈가 5cm가량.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두입니다. 외두. 자, 이런 군생도 있는데 자, 외두 기준으로 배송이 되고요. 자, 로빈 판매가 4,000원입니다.
마가렛금, 소형종, 그리고 소품, 그렇지만 군생도 보시면은 자구 4개 또는 5개 달린 아이들이 있습니다. 금상대 최상급 된 아이들만 제가 선별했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 아이는 특히나 얼굴이 많네요. 5, 6, 자, 이렇게. 자, 이런 아이들 하엽 깔끔히 정리하셔서 좋은 화분에 심어 보시고요. 자, 이렇게 작은 자구들 또 솎아내서 아이들 별도로 키울 수도 있고요. 자, 마가렛금 판매가 5,000원. 자, 오늘 가격 착합니다. 군생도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괜찮고요. 자, 얼굴, 자, 군생까지 포함해서 약 8cm가량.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7에서 8cm까지 나오는 마가렛금 자연군생 판매가 5,000원입니다. 오시언금, 자, 오시언금 많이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수연다육에서 오늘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얼굴 크기, 입장수 조금 차이가 있죠. 마찬가지로 먼저 주문하시면은 제가 먼저 선별해 배송하고요. 자, 이렇게 뒷잎 보시면 입장 뒤쪽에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고요. 위에서 보시면은 금상대 최상인, 자, 최상급 아이들만 제가 선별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도 얼굴 크기 조금씩 있고요. 크기 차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6.5 정도, 자, 6cm가량. 더 작은 아이도 있는데 제가 큰 사이즈 먼저 선별하고요. 오시언금 판매가 2만원. 자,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꼭 크기 감안하시고요. 그렇지만은 금상대 최상급입니다. 네, 그럼 묵은둥이 소형 군생 잘 보시면 얼굴 동글동글하게 잘 만들어졌네요. 목대도 꽤 있고 하역 정리하면은 깔끔한 목대, 튼실한 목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두 또는 이 아이는 얼굴 한 10개 정도 되네요. 다양한 군생들. 자, 소형 군생 판매가 10,000원이고요. 수형에 따라서 얼굴수 다양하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자, 묵은둥이라서 얼굴 이제 이쁘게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크기 보시면 9cm에서 좀 작은 아이는 8.5 정도, 수형 군생 판매가 10,000원입니다. 퓨어러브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제가 지켜본 기로 한 4년 이상 된 것 같고요. 자, 퓨어러브 보시면은 둥근 잎에 짱짱하게, 자, 이렇게 탑도 4층 이상 되고요. 자, 퓨어러브 묵은둥이 판매가 4,000원. 가격이 착하죠. 자, 가격 착한 아이들 모둠으로 심어도 괜찮고요. 자, 살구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아주 짱짱하게 키운 퓨어러브, 작은 사이즈 약 6cm가량, 좀 큰 사이즈는 7cm가량 되고요. 퓨어러브, 자, 묵은둥이 판매가 4,000원입니다. 네, 그럼 묵은둥이 몰로 철화입니다. 보시면은 철화 이렇게 짱짱하게 잘 엮였고요. 특히 판매가 오늘 특가로 판매가 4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묵은둥이들 수형도 다양하고요. 한번 쭉 둘러보시고, 자, 위에 제비등에 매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큰 사이즈들, 그리고 자, 이렇게 색감도 괜찮고요. 자, 삥 둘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S자로 수형 이쁘게 묶인 아이들. 자, 뭘 놓쳐라. 자, 오늘 가격 착하게 특가로 4만원을 판매하고 있고요. 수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랜덤으로 배송합니다. 자, 먼저 주문하신 큰 사이즈 받아볼 수 있고요. 약 14, 15cm가량. 이 아이는 좀 더 큽니다. 약 18cm가량 되고요. 자, 뭘 놓쳐라. 자, 이렇게 오늘 짱짱한 묵은둥이들 판매가 4만원 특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후레뉴 군생이고요. 대군생입니다. 마찬가지 후레뉴도 가격 착하게 오늘 4만원 특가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얼굴수 각각 다양합니다. 마찬가지 이 아이도 재배동에 몇 아이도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 외에 그리고 안쪽에 좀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삥 둘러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무게감도 꽤 있고요. 자, 이런 아이들 포트 뽑아서 마찬가지 배송하고요. 안쪽에 좀 작은 자구도 보이고 있고, 자, 이렇게 다른 매장보다 오늘 가격 착하게 특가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참 눈여겨보시고요. 자, 이렇게 또 이런 아이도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얼굴 사이즈 많죠. 이렇게 6, 7개 정도 얼굴 된 것 같습니다. 자, 후레뉴 군생 크기 약 20cm가량 되고요. 자, 좀 작은 아이도 한 19cm가량 다양한 수형들이 있습니다. 자, 군생들, 자, 오늘 가격 착하게 묵은둥이들 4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짧은 입적성, 지금 농장에서 데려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싱싱한 자, 푸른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자구들 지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안쪽에 얼굴 큰 짧은 입적성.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아이도 얼굴 안쪽에 3개, 6개 정도 6두 이상 됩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 자구 나오고 있죠. 색감도 괜찮고요. 농장에 최근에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달궈야 될 것 같고요. 크기 약 12cm가량 된 아이도 있고, 좀 작은 아이는 약 11cm, 그리고 이 아이는 좀 더 작네요. 약 9.5 정도. 다양한 사이즈, 그리고 아이들 자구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있으면은 자, 얼굴들 내비칠 것 같고요. 짧은 입적성 판매가 12,000원입니다. 이거는 핑크루비 자연군생입니다. 자, 포트 꽉 차고 있고요. 자, 이 아이들 판매가 3,000원. 자, 큰 사이즈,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선별해서 배송합니다. 자, 얼굴수 아주 많고요. 자, 얼굴 7개 된 아이들. 자, 이렇게 다양한, 자, 물도 한참 물들고 있고, 자, 이런 아이들 제가 뽑아서 배송합니다. 자, 그대로 포트 제품 배송하면은 잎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뽑아서 배송하고요. 약 9.5에서 약 9cm가량. 자, 핑크루비 자연군생 판매가 3,000원입니다. 이번 아리엘 둥근 잎이 자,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아주 귀여운 모습이고요. 자, 이 아이들 판매가 2,000원. 자, 이렇게 사이즈 다양한데, 자, 얼굴 아이 이쁜 아이, 자, 이렇게 동글동글 아이 배송하고요. 자, 아리엘, 자, 이렇게 환엽성, 엽성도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모둠식게 하면 괜찮습니다. 자, 이 아이들 판매가 2,000원. 얼굴 크기 약 6.5, 7cm가량. 자, 이렇게 다양한 얼굴 크기도 있는데, 자, 여러 개 주문하시면은 비슷한 크기로 제가 배송하고요. 자, 아리엘 엽성 좋습니다. 판매가 2,000원입니다.
대부분 대품 묵은둥이, 자, 뭘로, 자, 이렇게 아주 오래 묵은둥이입니다. 자, 이 아이도 한 3년에서 4년 정도 됐고요. 색감도 자, 뽀샤시하게 색깔 이쁜 아이들, 얼굴 크기 조금 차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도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좀 큰 아이들은 약 13에서 14cm가량 나오고 있고요. 좀 작은 아이 13cm가량 나오네요. 자, 뭘로 묵은둥이 색감 아주 괜찮습니다. 자, 이 아이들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이번엔 사각꽃 군생 보시면은 자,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고, 자, 이렇게 얼굴 수도 많네요. 자, 얘는 얼굴 8아이 정도. 자, 이렇게 속에서 다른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색감도 괜찮고 사이즈 괜찮은 사각꽃 군생 판매가 12,000원. 마찬가지 수형에 따라서 얼굴 크기 차이 있는데 13에서 자, 보시면 13.5 정도. 자, 사각꽃 군생, 자, 판매가 12,000원입니다. 네, 이번엔 퀸비즈 군생 커팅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자, 7개 정도 되고 보통 5개에서 4개 정도. 손톱도 날카롭고요. 자, 물도 오렌지색으로 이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퀸비즈 군생 판매가 10,000원. 자, 이 아이도 수형에 따라서 얼굴 크기 좀 차이가 있네요. 통상 약 11cm가량. 자, 이렇게. 자, 이런 아이도 마찬가지로 자, 얼굴 크게 키우시려면은 좀 큰 분에 심으면 되고요. 색감 아주 이쁘고 손톱도 날카롭습니다. 퀸비즈 군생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작은 소품 미스진, 자, 이름 이쁘죠. 그리고 얼굴도 자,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쁩니다. 아주 작은 소형종 묵은둥이 때문에 감안하시고 크기 작다는 거, 그렇지만 이렇게 매다이 모듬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도 크기 작은 소품 크기 약 4에서 4.5 정도. 자, 핑크빛으로 아주 이쁘게 물들고 있고요. 자, 미스진 판매가 4,000원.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기 감안하시고요. 자, 이 아이 포트째 배송하겠습니다. 얼굴이 독특한 돌기 롱기시마. 자, 보시면은 표면에 이렇게 물들면서 돌기가 자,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자, 이런 꽃대들은 좀 더 올라오면 잘라버리시는 게 좋고요. 아주 밑에서 자르면은 자, 이렇게 균이 옮아서 아이들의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만큼 올라오면은 꽃대 자르시고 소독하시는 게 좋습니다. 돌기 롱기시마 판매가 16,000원이고요. 모양도 독특하면서 자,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물듭니다. 자, 이 아이 크기 사이즈 괜찮아요. 7.5 정도, 작은 사이즈 6.5 정도. 돌기 롱기시마 판매가 16,000원입니다. 신가 수연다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다양한 아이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신상품들 묵은둥이 올려드렸고요. 수연다에 화분 다이도 많이 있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 오늘 마지막 아이는 연봉금입니다. 커팅 군생이고요. 자, 그렇지만은 자, 이렇게 잘 아이들 심으면은 자, 커팅 현재 보이지 않고, 자, 잎도 크면서 커팅 부분 자연스럽게 감춰집니다. 자, 이 아이들, 자, 얼굴 많은 아이들은 자, 5, 6 아이들, 자, 얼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아이도 나오고 있네요. 하엽까지 정리해서 롱분 한번 심어 보시고요. 자, 이렇게 연봉금, 금도 잘 들었고요. 자, 판매가 10,000원. 자, 묵은둥이 커팅 군생. 자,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은 자, 8cm가량, 높이도 다양한데 높이 9cm가량 좀 큰 아이도 있고요. 약 10cm가량 된 아이도 있고, 자, 뒤쪽에 수형 좋은 아이도 있네요. 자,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연번금 판매가 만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정다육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양한 화분 튼실한 다육이로 만나뵙겠습니다. 편안하게 되시고요. 고맙습니다.